오륙도 초등학교 교장 이옥선. 오륙도 드림오케스트라는 구월 삼일 오후 다섯 시부터 부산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열린 이천십칠 부산마루국제음악제의 차세대 오케스트라 육성을 위한 드림 프로젝트에 참가하여 연주를 하였다.
부산마루 국제음악제는 세계 유수의 오케스트라와 앙상블 공연을 함께 감상할 수 있는 부산을 대표하는 국제음악제이다. 특별히 이번 차세대 오케스트라 육성을 위한 드림 프로젝트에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초중고 학생 오케스트라 열여섯 개 팀이 참여하여 멋진 연주를 선보였다.
Typecast.
본교 사백오십육 학년 학생 쉰한 명으로 구성된 오륙도 드림 오케스트라는 이날 제이 빈슨 작곡의 Street Petersburg March 뮤지컬 레미제라블의 테마곡 모음인 Les Miserables, 벤 맥코이 작곡의 African Symphony 세 곡을 연주하여 많은 관객의 박수 갈채를 받았다.
Typecast.
이천십칠 년 칠월에 창단 연주회를 가진 신생 오케스트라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멋진 연주였다.
Typecast.
이번 부산마루국제음악제는 오륙도 드림오케스트라가 한 걸음 더 도약하는 좋은 계기가 된 연주회였다. 앞으로도 더욱 멋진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 오륙도 드림오케스트라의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다.
Typecast.